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우리가 흔히 접하는 확률형 아이템에 대해 이야기해 볼 거예요. 혹시 게임하다가 이 아이템 꼭 갖고 싶은데 하면서 돈을 쓴 적 있으신가요? 바로 그 아이템들이 오늘의 주인공입니다. 시작하기 전에 오늘 이야기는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 한국경제, IT조선을 참고했다는 점을 알려드립니다. 최근에 확률형 아이템 때문에 논란이 많았다는 사실 알고 계셨나요? 2024년 3월 22일부터 법이 바뀌어서 이제 게임 회사들은 아이템 획득 확률을 꼭 공개해야 해요. 만약 확률을 제대로 안 알려주면 벌금을 내거나 심하면 감옥에 갈 수도 있대요. 출처 게임산업진흥에 관한 법률 시행령. 왜 이렇게 확률 공개가 중요해졌을까요? 그 이유는 바로 사행성 때문이에요. 확률형 아이템은 마치 복권처럼 원하는 걸 얻기 위해 계속 돈을 쓰게 만들 수 있거든요. 특히 어린 친구들이나 청소년들에게는 더욱 안 좋은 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걱정이 많아요. 어떤 사람들은 이걸 어린이들을 꼬드기는 도박이라고까지 말하기도 한답니다. 출처 한국경제. 게임 회사들은 법을 지키겠다고는 하지만 솔직히 걱정도 많을 거예요. 아이템 판매로 돈을 많이 벌었는데 이제 확률을 공개하면 예전만큼 돈을 벌기 어려울 수도 있으니까요. 하지만 소비자 입장에서는 당연히 알아야 할 정보잖아요. 출처 IT조선. 해외에서는 이미 확률형 아이템에 대한 규제가 다양하게 이루어지고 있어요. 예를 들어 일본은 모든 확률형 아이템의 종류를 공개하도록 하고 있고 영국은 18세 미만 청소년에게는 판매를 제한하는 규칙을 만들었어요. 아직 해결해야 할 문제도 많아요. 어디까지를 확률형 아이템이라고 봐야 할지, 확률을 어디까지 공개해야 할지 등 명확한 기준이 아직 없거든요. 그리고 청소년들을 보호하기 위한 법도 더 강화해야 한다는 목소리가 높습니다. 확률형 아이템은 원래 일본의 가차폰이라는 뽑기 기계에서 아이디어를 얻은 건데요. 이제는 한국 게임 회사들의 대표적인 돈벌이 수단이 되었죠. 하지만 이제는 좀 더 투명하고 공정하게 운영될 필요가 있다는 점 꼭 기억해 주세요. 오늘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잊지 마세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